날에 누가 제일 행복해 할까? 이용 씨가 제일 행복해. 이용 씨가 라이브 카페니 어디니 무대니 10월 31일 날 벌어들이는 수익이 엄청나대. 그래서 이용 씨 부인께서는 1년에 10월이 두 번만 있었으면 쓰거든. 돈 두 배로 벌게. 예, 그래서 오늘도 복지회관이라고 수준이 낮을 소냐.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자, 잊혀진 계절 한번 부르고 11월을 맞읍시다. 박수! 아, 올 한 해도 두 달밖에 안 남았네요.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 눈물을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마. 셋, 넷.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자, 박수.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아프시지 않게 자꾸자꾸 체크하시고 몸에 이상 징후가 나타나면 바로 병원을 가셔야 돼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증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자, 셋, 넷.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